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오늘 이재명이가 셀프 취임식을 했었죠. 반쪽짜리인데요. 자, 이런 뉴스가 나왔었죠. 흡수통일 안 한다. 뭐 어쩌고 저쩌고. 일본하고 잘 지내겠다라고 합니다. 자, 그것보다도요, 그 밑에 윤 대통령 수갑 전자발찌 차고 병원 갔다. 실명 위험 때문에 안과 진료를 받았다라고 하고요. 그런데 이번에 서울구치소장이 전격적으로 교체가 됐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해서 비교적 이제 이렇게 호의적이었다, 우호적이었다라고 저들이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저승사자 같은 인간을 여기 이제 발령한 것 같아요. 그래서 면회 때 휴대폰 특혜 이런 것도 없고 이제 단독 접견실 이런 것도 못 쓰게 한다라고 합니다. 전직 대통령, 바로 직전 대통령, 바로 얼마 전까지 대통령이었던 사람에게 아무런 애우도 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거 자체가 뭐 규정에 위반되는 것은 아니다라면서 대통령을 그야말로 엄청난 어떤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저런 것들이 인권 유린으로 이제 볼 수도 있겠지만 대상이 이제 전직 대통령이 되다 보니까 이 인권 유린 이런 주장이 잘 먹히질 않는 것 같아요. 자, 정말 큰일입니다. 대통령도 하나의 사람이고요. 김건희 여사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날 생각해 보는 것은 큰 거 한 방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빨리 어떻게 좀 해줘야 될 텐데 정말 지지하시는 분들 중에 아주 열혈 지지자들 있잖아요. 이분들은 정말 숨 넘어갑니다. 이 때문에 요즘 뭐 잠도 잘 못 이루신다 그러네. 밥도 못 먹고 말이죠. 그런 사람들이 많다 그래요. 여러분 보기 어떻습니까? 근자에 와서 존 밀스 대령이 미 국무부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되었다. 그것도 다름 아닌 사이버 공간 안보 관련 부정선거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조사할 수 있는 그런 보직을 맡았는데요. 이제 이분을 시작으로 이제 큰 것이 와야 될 텐데, 자, 스카이데일리에서 최초 보도되었던 그 스카이데일리 99 그 뉴스 있잖아요. 그게 그야말로 우파 유튜브 전체를 달군 가장 큰 거대 빅 이슈였었죠. 근데 그게 지금 기이한 상황입니다. 한번 보실래요? 여기가 지금 스카이데일리거든요. 지금의 스카이데일리입니다. 지금의 스카이데일리.
중국 간첩 99명 모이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전문가 간첩 정모 불가능하다. 체포 후 오키나와 압송도 엉터리다. 외교 법률 체계상 현실성 없다라고 주경준 기자라는 친구가 현재 스카이데일리 기자로 있는가 본데요. 이런 식으로 과거에 허겸 기자의 그 스카이데일리 극우 기사를 완전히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거 전부 엉터리고 가짜 뉴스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좀 이상한 것은요. 처음에는 99명이었지만 나중에는 이거 숫자가 99명 이거 여기다가 초점 맞추면 안 돼요. 약 한 30명 정도로 이제 그 뒤에 언급이 됐는데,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같은 언론사임에도 불구하고 이례적으로 과거 기사를 반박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스카이데일리가 성격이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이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선거연수원 직원이 이제 현재 스카이데일리 취재진에게 12.3 비상계엄 당시 중국 간첩 체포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라면서 선거연수원에 있었던 그 당시 그 사람들은 중국 간첩이 아닌 한국의 공무원들이었다. 그동안 알려진 연수 중이었다라는 거죠. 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면서 적극적으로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편 말이죠. 허겸 기자는 독립해가지고 별도로 신문사를 차렸죠. 한미일보라고요. 허겸 기자가 기자가 아니고요. 대표이사더라고요. 대표이사 겸 기자입니다. 이 허겸 기자가 또 그냥 있을 사람이 아니죠. 자, 이런 식으로 기사를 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요. 아, 요거는 제가 좀 지워야 되겠다. 자, 선관위 총선 서버에 변환 툴 넣어라. 계약 드러났다. 이 부정선거의 결정적인 자료다라면서 지금 소개하고 있는 이 기사인데 말이죠. 더하기만 있어야 할 원리, 간단한 개표관리 서버 계약에 프로그램 생성, 변경, 삭제 가능한 C 컴파일러 포함이 되어서 논란이 일고 있다. 그래서 이걸 원격으로 뭐도 가능하고 뭐 전체적으로 이런 어떤 넷망을 이용해 가지고요. 뭔가 이렇게 부정한 짓을 저지를 수 있는 가능성이 기본적으로 원천적으로 여기 들어있었다라는 것을 폭로하고 있는 겁니다. 금고 안에 돈 찍는 기계가 있는 격이다. 선거 무결성 도마 위에 올랐다. 여기 보면요. 컴파일러는 일종의 변환 툴이다. 위 영상은 A, B 후보가 50대 50으로 동률을 이뤘을 때 컴파일러를 실행하면 66대 34로 결과값이 변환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예시다. 이런 의심 때문에 공명선거 옹호론자들이 선관위 서버의 공개 검증과 감사를 요구해왔지만 선관위는 부정선거 음모론자로 치부하며 공개를 거부하고 있다. 그러나 이번에 공개된 선관위 계약서에 컴파일러 제공 항목이 드러남에 따라 선거 무결성 논란이 또다시 뜨거워질 전망이다 라면서 지금 관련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C 컴파일러 실행. 이렇게 되면 A, B가 50대 50이지만 이게 이제 넘어가게 되면 전혀 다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조작 프로그램이 실행되면서 값이 이제 변동된다. 여기 후보 A, B가 50대 52, 66대 34로 이렇게 바뀌잖아요. 이런 식이죠. 자, 이게 지금 뭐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이죠. 저것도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네요. 충격적인 이야기인데 이런 것들을요, 이렇게 폭로는 하는데 이 폭로를 누군가 받아가지고 확정을 지어야 되거든. 이제 법정에서 확정을 지어야 되겠지만 그 이전에 이걸 할 수 있는 뭐랄까 그 기구 기관이라면은요, 국회입니다. 국회 중에서도 특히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이죠. 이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국민의힘 내부의 의원들이 지금 한 명도 없잖아요. 이걸 받아야 돼. 받아가지고 이걸 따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 하는 사람이 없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붕 떠버리는 거라. 폭로는 했는데 유튜브에서 막 이야기해가지고 와, 큰일 났다, 저렇구나 폭로했지만 이걸 받아가지고 주요한 언론들이 보도도 안 해. 국회의원들이 뭐 들은 척도 안 해. 선관위에 대해서 이걸 갖고 항의를 해봐도 들은 척도 안 해. 수사도 안 해. 재판 혹여 뭐 재판 간다 하더라도 그냥 허지부지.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거죠. 자, 지금 그래서요, 지금 기대하는 가장 큰 기대가 쏠리는 것은 결국 미국입니다. 존 밀스 대령 미 국무부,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봤더니 많은 뉴스가 있어요. 그런데 존 밀스 공식 직함은 사이버 공간 및 디지털 정책 수석 부차관보 쭉 해서 이렇게 나오죠. 미국 보수 진영 내에서 소식이 확산되고 있다. 뭐 이러면서 프리지 뉴스에서도 이걸 다뤘고요. 윤종진 변호사, 존 밀스 한국 상황 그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 이제 조만간 행동을 개시할 것이다. 혹은 좋은 소식이 올 것이다. 이런 이야기죠. 자, 뉴스앤포스트, 이 NMP죠. 이런 데서 이런 걸 최초 보도를 했었고요. 전한길 쌤도 여기 뭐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 구글 뉴스에는 많이 걸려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페이스북이다, 무슨 인스타그램이다, SNS가 많고요. 유튜브가 또 많습니다. 저도 이 방송을 했더니 나중에 제 것도 여기 올라와 있던데 이런 식으로 많은 소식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뭐 이것만 해도 뭐 몇백 개 나옵니다. 나오는데 다만 여기 보면 진짜네. 존 밀스가 미 국무부 국제사이버 공간 안보 담당 차관보로 공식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걸 이제 확인해 주는 사람은 꽤 많이 있습니다. 있는데 여기 쭉 보면 우리가 아는, 익히 잘 아는 그런 언론들이 있잖아요. 주류 언론 혹은 메이저 언론, 레거시 미디어. 그 어느 곳도 지금 나타나지 않습니다. 유튜브가 제일 많아요. 유튜브하고 SNS가 제일 많고, 그리고 이제 NMP라든가 한미일보라든가, 프리지 뉴스라든가 이런 극히 일부의 인터넷 언론에서 그걸 다뤘다라는 게 나옵니다. 이런 게 한 10페이지 정도 계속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완전히 이제 확정되려고 하면은 이 주류 사회로 나와야 됩니다. 이게 주류 사회로 나와야지만이 정치권이 반응을 하고 주류 언론들도 일부 이제 반응을 할 수가 있겠죠. 자, 현재의 스카이데일리, 과거의 스카이데일리가 너무도 다르죠. 180도 달라졌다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허겸 이겨라! 허겸이 이겨야 윤 대통령에게도 기적이 옵니다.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